이번 시간에는 경제도면으로 화폐의 재투입 속도와 인플레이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죠. 부동산 가격도 오르고 어, 생활과 관련된 물가도 많이 올라가고 있죠. 인플레이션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 전에 화폐의 재투입 속도를 알아야 되겠죠. 왜 그런가요? 화폐의 재투입 속도가 물가와 연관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물가가 오르는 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그래요. <clears throat> 화폐의 재투입 속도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요. 이런 식으로 화폐의 재투입 속도를 구할 수가 있는데, 아, 뭐 이와 같은 이론이 현 시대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예전에 언급했죠. 수십 년 전에 경제학 서적을 읽어보긴 했지만 기억나는 게 없다고. 뭐 그래도 뭐 비슷한 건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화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화폐는 한번 사용되고 없어지나요? 아니면 계속 사용되나요? 계속 사용되겠죠. 예를 들어서 A가 B로부터 B 상품을 구매해요. 그러면 화폐는 어디로 가나요? B를 구매했으니까 화폐는 B에게 가겠죠. B도 상품을 구매할 거 아니에요. 그 A에게, A에게서 얻은 화폐를 C를 사는데 구매해요. 그럼 화폐는 또 어디로 가나요? C로 이동하죠. B에서 C로 이동해요. 그럼 C가 또 D로부터 상품을 구매해요. 그러면 화폐는 D로, D한테 이동하겠죠. 그래요. D가 C의 화폐를 얻게 돼요. 마찬가지로 D가 E의 화, E로부터 상품을 구매해요. 그러면 D가 지닌 화폐는 그래요. E에게로 이동하죠. 화폐는 끊임없이 재투입되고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시간상에 나타나죠. 그러니까 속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요. 그러면 화폐의 재투입 속도가 물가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아야 되겠죠.
발행된 화폐량이 일천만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훨씬 크겠죠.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이백오조 원 가까이 되죠. 분석을 위해서 그냥 천만 원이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어, 처음 발행을 했고 여섯 시간마다 이백만 원씩 투입된다고 가정할게요. 세 경우를 분석했는데 이 가정은 변하지 않아요. 발행된 화폐량 천만 원, 발행, 화폐량 여섯 시간마다 이백만 원씩 투입. 그래요. 발행된 화폐량 천만 원, 여섯 시간마다 이백만 원씩 투입. 단 변하는 거는 재투입 속도만 바뀌어요. 열두 시간에 재투입된다고 가정할게요. 그래요. 그러면 어, 볼게요. 처음에 이백만 원이 투입이 되겠죠. 그리고 여섯 시간이 지나면 또 이백만 원이 투입되겠죠. 그 다음 여섯 시간이 지나면 또 이백만 원이 투입되겠죠. 여섯 시간마다 이백만 원씩 투입된다고 가정했으니까. 근데 이때는 어떤가요? 처음에서부터 열두 시간이 흘렀죠. 재투입되는 시간이 열두 시간이라 했죠. 그럼 이 이백만 원이 다시 투입이 되죠. 그러면 총 얼마 투입되나요? 사백만 원이 투입되죠. 그 다음 또 여섯 시간이 어떻게 되, 지나면 어떻게 되나요? 이백만 원이 투입되고 또 이때 이백만 원이 투입되니까 사백만 원이 투입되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나요? 천만 원 중에 이백만 원이 남아있죠. 이백만 원이 투입되고 또 열두 시간 전 이 사백만 원이 투입되니까 육백만 원이 투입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발행된 화폐량 다 투입됐죠. 그 열두 시간 전께 투입되겠죠. 사백만 원이 투입되죠. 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나요? 열두 시간 전께 투입되겠죠. 육백만 원이 투입돼요. 같은 논리로 또 여섯 시간이 지나면 사백만 원이 투입되겠죠. 열두 시간 전께 투입되죠. 육백만 원이 투입, 투입되죠. 또 여섯 시간 지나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반복되니까 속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열두 시간 동안 얼마가 투입되나요? 한 여섯 시간 지나면 사백만 원, 또 여섯 시간 지나면 육백만 원 투입되니까 합쳐서 천만 원이 투입되죠. 그럼 천만 원 나누기 열두 시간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속도가 나오잖아요. 그래요. 속도가 나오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단위는 팔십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per hour가 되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이십사 시간 동안 얼마가 투입되나요? 이천만 원이 투입되겠죠. 이십사 시간 동안 이 경우에는 이천만 원의 화폐가 투입이 돼요.
그래요. 그럼 발행된 화폐량이 어, 화폐량은 그대로예요. 재투입되는 시간이 여섯 시간으로 짧아졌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겠죠. 이백만 원이 투입이 되죠. 처음에. 여섯 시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되나요? 이백만 원이 투입되고 또 여섯 시간 전에 투입된 게 투입된 이백만 원이 투입되죠. 총 사백만 원이 투입되죠. 또 여섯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나요? 또 이백만 원이 투입이 되죠. 다섯 번 투입이 되는 거죠. 발행되는 화폐량이 천만 원이니까. 그 다음에 또 여섯 시간 전께 투입이 되죠. 사백만 원이 투입이 돼요. 총 육백만 원이 투입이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나요? 팔백만 원이 투입되겠죠. 이백만 원 투입되고 여섯 시간 전에 투입된 거 육백만 원, 팔백만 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또 이백만 원 남아있죠. 이백만 원에다가 또 여섯 시간 전에 투입된 거 팔백만 원, 천만 원 투입되죠. 발행된 화폐량은 다 이제 투입이 된 거죠. 그러면 반복되겠죠. 여섯 시간 전에 투입된 거 천만 원, 여섯 시간 전에 투입된 거 천만 원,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죠. 여섯 시간마다 천만 원이 투입이 되죠. 속도는 어떻게 되나요? 천만 원에서 여섯 시간을 나누면 되겠죠. 백육십육 점, 어, 백육십육만 육천육백육십칠 원 per hour 되겠죠. 그럼 이십사 시간 동안 투입된 화폐량은 얼마인가요? 여섯 시간에 천만 원 투입되니까 사천만 원 투입되죠. 앞에와 비교하면 어떻게 되나요? 발행, 발행된 화폐량은 동일한데 앞의 경우는 이십사 시간 동안 이천만 원이 투입되지만 발행된 화폐량이 동일함에도 불구하고 재투입되는 시간이 여섯 시간으로 바뀌니까 사천만 원이 투입되겠죠. 눈치 빠른 사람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상품량, 다른 조건이 일정해요. 상품량이 일정하다 가정할게요. 그럼 어떤, 어떤가요? 발행된 화폐량도 일정해요. 근데 어, 재투입되는 시간이 빨라졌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가가 올라가겠죠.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럼 반대의 가정을 할 수도 있겠죠. 발행된 화폐량이 천만 원, 재투입되는 시간이 이십사 시간. 처음엔 열두 시간, 그 다음에 여섯 시간, 이번에는 이제 열두, 이십사 시간으로 한번 바꿔보는 거죠. 이백만 원 투입되고 또 이백만 원 투입되고, 재투입되는 건 계속 없죠. 이백만 원 투입되고 이백만 원 투입되고. 그래요. 여섯 시간, 열두 시간, 십팔 시간 지났죠. 그럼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나요? 재투입되는 게 있죠. 이십사 시간 전에 투입됐던 게 재투입되죠. 사백만 원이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발행된 건 끝난 거죠. 그럼 이십사 시간 전에 투입되겠죠. 이백만 원 투입되고, 또 그 다음에 또 여섯, 여섯 시, 여섯 시간 지나면 또 이십사 시간 전에 투입되고 이백만 원 투입되고, 또 여섯 시간 지나면 또 그 전에 이십사 시간 전에 투입된 게 투입되고 이백만 원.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지나면 어떻게 되나요? 사백만 원 투입되겠죠. 이십사 시간 전에 투입된 게 투입되죠. 그리고 또 이십사 시간 전에 투입된 걸 구하면 되죠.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돼요. 반복이 되죠. 그러면 속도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요. 반복되는 거는 어 그래요. 이십사 시간 지나야지 반복이 되죠. 그럼 이십사 시간 동안 어 일천만 원이 거래됐죠. 사백, 이백, 이백, 이백 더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천만 원 나누기 이십사 시간 하면 사십일만 육천육백육십칠 원 per hour가 되죠. 그 이십사 시간 동안 투입된 화폐량은 얼마인가요? 천만 원이죠. 그래요. 그래요. 속도를 다 구했어요. 세 경우 구했죠. 처음에 구한 게 이거죠. 이 속도죠. 팔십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per hour. 이십사 시간 동안 투입된 화폐량은 이천만 원이죠. 이렇게 이 속도일 경우에. 음, 그러면 속도가 더 빨라지면 어떻게 된다 했죠? 이십사 시간 동안 투입된 화폐량이 사천만 원으로 증가하죠. 지금 발행된 화폐량은 일정한 거죠. 화폐 재투입 속도가 느려지면 어떻게 되나요? 팔십삼만 삼천 원 정도에서 사십일만 육천 원 정도로 원 per hour로 줄어들면 투입된 화폐량이 감소하죠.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경기가 어, 안 좋다가 회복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화폐 재투입 속도가 어떻게 될까요? 빨라지겠죠. 경기가 좋다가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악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화폐 재투입 속도가 느려지겠죠. 왜 그런, 왜 그럴까요? 뭐 이유를 찾자면 그, 알 수가 있죠. 어려운 건 아니죠. 경기가 회복이 돼서 경기가 좋아져요. 그럼 기업은 어떤가요? 돈 벌기 위해서 투자하려고 하겠죠. 개인도 마찬가지죠. 소득이 증가하니까 씀씀이가 커지는 거죠. 반면에 경기가 악화되면 어떻게 되나요? 돈 벌기 어려우니까 기업은 투자를 잘 안 하려 하고, 개인도 마찬가지죠. 소득이 감소할 것 같으니까 지갑을 닫는 거죠. 화폐 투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런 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쉽게 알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경기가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로 화폐 재투입 속도를 알 수가 있나요, 없나요? 알 수가 있죠. 알 수가 있어요. 화폐 재투입 속도를 측정해서 하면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측정하고 있을까요? 뭐 측정 안 하고 있겠죠. 잘 모르는 거죠. 그래요. 그런 자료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이와 같은 이론이 현 시대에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있는지 없는지 확인 안 해봤어요. 비슷한 건 있겠죠. 뭐. 이 정도도 없, 없을까 싶어요. 그러면 음, 아, 그래요. 우리가 한번 현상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경기가 안 좋으면 화폐량을 늘리려고 하죠. 금리도 낮추고. 그래요. 정부가 화폐를 찍어서 뿌리려고도 하고, 어, 그래요. 뭐 재정도 투입하고 뭐 여러 가지 행위를 하죠. 사람들은 그 직관적으로 좀 알긴 아는 거예요. 이렇게 이론적으로 모르더라도 화폐를 투입해야 되겠다. 화폐 속도가 뭐 느려졌다. 뭐 이런 거를 이제 이론화하지 못하더라도 직관적으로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금리를 인하하기도 하고 중앙은행이 대폭 인하하기도 하고 별의별 일을 다 벌리죠. 그래요. 경기가 회복되면 재투입되는 시간이, 아, 화폐 재투입 속도가 빨라지겠죠. 이건 어떻게 되나요? 물가를 올리는 요인이 되겠죠. 이 객관적으로 검증이 되죠. 수치로 다 확인이 되죠. 그렇다 해서 어, 무조건 화, 무조건 물가가 올라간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왜 그런가요? 경우마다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화폐 재투입 속도가 증가하는 거는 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이긴 한데, 저번에도 언급했지만 상품 생산량이 그에 따라가면 안 오르겠죠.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 거래되다가 사천만 원, 이천만 원 투입되다가 사천만 원 투입이 돼요. 근데 어, 생, 그, 그래요. 시장에 공급되는 상품량이 이를 따라가요. 그러면 물가는 안 오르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경우일까요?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 되는 거죠. 놀고 있는 생산시설, 그걸, 그게 돌아가면, 어, 그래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화폐 재투입 속도가 빨라진다고 해서 어 그래요. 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화폐, 물가가 안 올라가더라도 화폐 재투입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는 뭐, 무슨 말일까요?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는 말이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물가보다 더 빨리 그 경기 상태를, 경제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게 화폐 재투입 속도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현시, 지금 코로나 사태가 터진 상태에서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화폐도 많이 발행했겠죠. 많이, 화폐량도 많이 늘렸겠죠. 실제로 많이 늘렸을, 많이 늘렸으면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금리도 중앙은행들이 많이 인하했고 재정도 많이 투입을 했죠. 어느 정도 증가했는지 정확하게 확인 안, 안 했지만 많이 어, 증가했으면 알 수 있어요, 쉽게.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화폐 재투입 속도도 어, 그래요. 좀 빨라지고 있겠죠. 음, 화폐 재투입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은 겨-, 경제 상태가 안 좋아짐을 가리키죠. 그걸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요? 예를 들어서 화폐 재투입 속도가 음, 그래요. 절반으로 감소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투입되는 화폐량을 유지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화폐량을 늘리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화폐량을 두 배로 늘리면 속도가 반으로 줄어도 똑같이 투입이 되잖아요. 이천만 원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화폐 재투입 속도가 증가하면 어떻게 되나요? 화폐량을 두 배로 늘렸어요. 속도가 반으로 감소해서. 근데 화, 화폐 재투입 속도가 다시 두 배로 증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투입된 화폐량이 이천만 원이 아니라 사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물가가 올라가면 또 어떤가요? 난리가 나죠. 물가가 올라가면 난리가 나요. 또 그래요. 그래서 물가를 낮춰야 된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죠. 대한민국에서도 많이 나오고, 또 어떤가요? 뭐 다른 나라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어, 미국도 마찬가지, 유럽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겠죠. 아, 이 속도는 원 per hour라 적었지만 뭐 바꾸-, 단위야 뭐 나라마다 다르겠죠. 달러 per hour를 할 수도 있고 유로 per hour 할 수도, hour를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하여간 뭐 물가 올라가면 난리가 나는데, 어, 난리 칠 필요가 있을까요? 난리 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요? 물가가 올라가면 이익을 보는 이가 생기고 손해를 보는 이가 생기죠. 그래요. 또 이익을 보는 기업이 생기고 손해를 보는 기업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음, 어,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뭐 금리 정책을 쓸 수도 있겠죠. 금리를 올리려고도 하고 그 화폐량을 감소시키려는 노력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러한 노력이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조심을 해야 돼요. 왜 그런가요? 이, 이 국민은행 사업 보고서인데, 어, 금리를 올리면 누가 피해를 보나요? 대출을 받은 이가 피해를 보겠죠. 가계부채는 한 지금 이제 국민은행을 보면 백팔십 조 돼 있고 기업 대출 한 백사십 조 돼 있죠. 이 작은 금액이 아니죠. 국민은행 하나만 보더라도 굉장히 큰 자금이에요. 대출 받은 이가 피해를 보잖아요. 이자 부담이 증가하는 거죠. 그러면 삶이 가난해지겠죠. 그 기업은 어떤가요? 대출받은 기업이 힘들어지겠죠. 기업은 뭐라 했죠? 삶의 터전이라는 거예요. 조심을 해야 돼요. 음, 은행의 전체 대출은 얼마인가요? 그래요. 뭐 시설자금 대출 오백십 조, 운전자금 대출 천삼백팔십 조죠. 또 비은행 기관 여신도 대출도 한 천조 가까이 되죠. 한 이천팔백 조가 대출이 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대출을 받은 이들은 큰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조심해야 돼요. 음, 개인은 별로 고려할 필요 없겠죠. 왜 그런가요? 가계는 별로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요. 왜 그런가요? 이익을 보는 이가 있고 이익을 보지 못하는 이가 있겠죠. 어, 금리를 올리면 현금을 많이 지고, 지니고 있는 개인이, 개인이나 가계가 이득을 보겠죠. 근데 현금을 많이 지니고 있는 개인이나 가계가, 가계를, 가계가 사회적 약자인가요? 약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굳이 보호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요. 누가 이익을 보든 누가 손해를 보든, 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익을 보는 이도 있고 손해를 보는 이도 있겠죠.
그러면 기업을 좀 봐야 되겠죠. 기업을 좀 봐야 되는데, 어, 기업도 마찬가지겠죠. 손해를 보는 기업, 이익을 보는 기업이 있는데, 이익을 보는 기업을 챙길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 그래요? 현금을 쌓아둔 기업은 좋은 기업이잖아요. 뭐 금리 올린다 해서 피-, 그 기업이 망하는 것도 아니죠. 직장이 감소하는 것도 아니죠. 근데 뭐 대출받은 기업이 금리를 올리는 바람에 힘들어지면 어떡해요. 직장수도 감소하고 사회적으로 안 좋잖아요. 기업은 삶의 터전인데. 그래요. 그래서 어, 물가가 올라간다 해서 난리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또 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요? 부채를 지는 기업은 부담이 덜어지는 거죠. 부채 가격, 부채 가치가 하락하잖아요. 돈 갚기 쉬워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공장을 대출로, 예를 들어서 공장이 십억인데 공장 대출로 한 오억 받아보세요. 근데 물가가 하락해서 공장이 이십억 돼, 돼보세요. 물가 오르는 게 낫잖아요. 그런 기업 입장에서는. 음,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시장과 기업을, 기업을 중심으로 해놔야 되겠죠. 저 경제정책을 짤 때는 시장과 기업은 삶의 터전이라 했죠. 그래요. 뭐 헷갈릴 때는, 어, 좀 약자 입장에서 보면 좀 해결책이 쉽게 보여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물가라는 거는 그래요. 음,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같은 경우도 보면 기준금리를 올리면 물가가 잡힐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 사람들이 많은데 꼭 그렇지가 않아요. 기준금리를 올렸을 때 물가가 안 잡히고, 어, 그래요. 이자 부담만 늘어나면 어떻게 되나요? 반사회적인 행동을 하게 된 거죠. 올해, 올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기준금리를 올렸죠. 어, 주택가격 떨어뜨릴 거라면서. 주택가격 떨어졌나요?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가요? 사회 구성원들에게 부담만 지웠죠. 원래 이런 짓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금리는 올릴 수가 있지만, 그래요. 또 화폐 가격 가치가 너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올릴 수는 있겠지만, 경기가 회복될, 어, 그 안 좋다가 회복될 때는 후행적으로 하라고 그랬죠. 막 물가 때문에 난리 칠 필요 없다고 그랬죠. 어, 그래요.
기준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물가를 잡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하나의 그냥 조건이 될 뿐이에요. 이건, 이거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하는 얘기가 아니라 얘기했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이니까 금리 올리기 육, 칠 개월 전에 얘기했어요. 이자율 상승을 해도 그래요. 주택가격은 올라간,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자율 상승은 그저 수요량 감소 원인일 뿐이다 얘기를 했어요. 설명도 했죠. 뭐 지나간 뒤에 하는 얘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항상 원칙대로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뭐 까불어봤자 뭐, 아유, 그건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가 특별한 상황에서 특별한 행위를 하고 특별한 판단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냥 늘 있던 상황에서 늘 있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요. 그 상황과 사, 사람만 다른 형태로 바뀐 거지 그 상황이 그 상황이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요. 그래요. 이번에, 이번 시간에는 화폐 재투입 속도가 어, 물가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았습니다.